자, 먼저 한번 보시죠. 음, 프로그램을 제가 앱을 하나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에 에, 두 번째 버튼을 눌러서 한번 보실랍니까? 안녕하세요.
你好，
예, 한번 더 들어보실래요?
你好。
예, 중국어입니다. 일본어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어.
こんにちは。
이거거든요. 음, 만국어. 거의 영어죠? 영어 한번.
Good morning.
네, 이렇습니다. 좀 더 길고, 길은 걸 한번 해볼까요? 자, 길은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유튜버 목수의꿈 채널을 찾아주신 팬클럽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I am glad to hear from you fan club members who have found my YouTube Carpenter's Dream channel.
이게 영어로 했고요. 반복.
I am glad to hear from you fan club members who have found my YouTube Carpenter's Dream channel.
이게 통역기인데요. 또 한 번 더 해보니까 어, 영어 학습 공부하는 것 같기도 하죠. 다른 언어도 있습니다. 총 해서 어, 국내 포함해 가지고 어, 십 개 국어인데요. 열 개의 나라에 있습니다. 다른 나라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프랑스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Je suis heureux d'avoir de vos nouvelles les membres du fan club qui ont trouvé la chaîne de rêve.
네, 이게 실시간 통역기입니다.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다양한 용도로도 사용을 활용할 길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또 활용할 길이 목적의식이 있어서 또 이런 거를 또 발췌하다 보니까 나왔는데요. 굉장히 저는 용도가 편리한 것을 알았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메뉴인데요. 여기에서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이번 주 에스엠피에스 전원공부에 대하여 같이 연구 토의할 교과는 네, 목수의 꿈입니다. 제가 이제 막 이야기한 거, 제가 이제 금방 말씀드린 거를 쭉 봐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중에서 맞는 그 문장을 선택해서 쓰라, 이런 것인데요.
블로그나 내 카페에 글을 포스팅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지 않겠습니까? 사진 올려놓고 거기다 설명을 축축축 한다 그러면 이제 이게 컴퓨터 연결해서 사용하신다든지 또는 웹 클라우드 있죠. 네, 그쪽에 통해서 어, 작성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아까 통역이 있죠. 여기에서도 어, 글자를 써서도 가능을 합니다. 이게 음, 이거를 지우고 그리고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키워드를 불러서 여기서 어, 기본 메뉴가 있네요. 음, 전북 남원시 도통동 오백구 다시 일 번지 주연테크 서비스 남원시청 옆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와서 어, 조금 더 어, 일본어, 중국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您好，韩国南原市道盾洞五百零九道一缅因科技服务，谢谢南原市政厅。
네, 그러니까 여기 음, 말이 아니고 어, 서로가 어, 소통을 할 때에 글자를 써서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이거를 그대로 써서 상대편에게 보여주거나 상대편한테 들어, 들려, 어, 들려주고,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상대편이 말한 경우를 내가 다시 에, 통역기를 눌러서 상대편 이야기한 경우를 에, 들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您 好，韩国南原 市道盾洞五百零九道一缅因科技服务，谢谢南原市政厅。
네, 할 때마다 한 번씩 눌러서 어, 상대가 어, 말한 거를 내가 또 알아들어야 되니까, 내가 아는, 알아듣는 건 한국어니까
안녕하세요. 전북 남원시 도통동 오백구에서 일 주연테크서비스 남원시청 옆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국어로도 나오기 때문에 상대편이 영어로 이야기하거나 중국어로 일본어로 얘기한 거를 내가 우리나라 이야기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몇 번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러나 목적의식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좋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문명의 이기, 기기. 네, 현재는 어떤 기기들이 어떤 역할들을 어떤 좋은 기능들이 있는지 잘 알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일이지 않을까요? 그 활용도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사람들이 거의 드뭅니다만은 이 구글을 공부하다 보니까 구글 자체가 좋은 일이 엄청 많네요. 이거 한번 좀 더 깊이 연구해 볼 만한, 배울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세계 일류 기업이기 때문에 더 배워야 할 것이 많습니다만은, 그렇다 해서 구글 따라가기 엄청나게 개인이 기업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만은 제공하는 어떤 이런 앱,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은 그래도, 어, 사용하는데 한 번은 해봐야 될 바람직한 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보는 겁니다. 네, 공부할 때도, 그리고
您好，韩国南 原市道 盾洞五百零九道一缅因科技服务，谢谢南原市政厅。
네, 문장 작성할 때도 세계 공통으로 쓰는 아라비아 숫자 있죠. 한번 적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幺二三四五。
중국어였거든요. 아마 일본어는 아찌니쌈이니까 일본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いちまんにせんさんびゃくよんじゅうご。
영어로 한번 마지막으로 더 해보죠.
One two three four five.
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기도 좋고 또 반복학습 누르면 되는 거니까.
One two three four five. One two three four five.
네, 이렇게 반복학습을 해서 공부할 수 있기도 하고 포스팅하는데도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진 몇 장 올려놓고 내가 말을 한 거를 글자로 바로바로 써지기 때문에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아마 이런 것이 생태계의 조화, 생태계의 변화, 네, 그 물결 속에서 같이 어깨를 견제하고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보네요. 자, 그러면 이걸 빠져나가서 음, 여기 설명을 한번 이제 드려보도록 하죠. 종료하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앱을 하나 깔았습니다. 깔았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이렇게 글로벌 통역기, 이렇게 만국기처럼 그려져 있는 국기들이 모여져서 글로벌 통역기라고, 어, 텍스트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거 까는 건 다 아시죠? 이게 그 앱 많이 모여져 있는 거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플레이어, 어, 플레이 스토어 이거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서 음, 뭐라고 작성을 하시게 되냐면 이제 텍스트로 검색을 해야 되겠잖아요. 여기다 놓고 검색에다 놓고, 어, 뭐라고 쓸까요? 글로벌, 에, 구글 번역기, 그냥 글로벌 번역기, 글로벌 통역기, 글로, 글로벌, 에, 통역기, 통. 아, 여기 글로벌 통역기 나왔죠? 그러면 글로벌 통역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어, 누르면 여기에 이제 글로벌 설-, 통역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설치하겠느냐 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 글로벌 통역기는 어떤 것이다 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른쪽 녹색으로 되어 있는 이쪽 설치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 예, 저와 같은 경우는 현재 프로그램을 깔려져 있죠. 앱을 깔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열기라고 나오는 겁니다. 열기, 예, 열기. 이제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열기가 아니라 야, 그, 그 설치, 설치하시게 되면 다음, 다음, 다음 몇 번만 엔터 누르시게 되면은 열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열기 하게 되면은 바로 열리죠. 여기서 말로 하겠다면 말로 하고 이렇게.
팬클럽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목수의 꿈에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ould like to ask for your carpenter's interest and love in the future. Thank you very much.
네, 이렇게 해서, 어, 또 포스팅도 하고 전 세계, 에, 글로벌, international, 네, 국제화 시대에 세계 속에서 침투할 수 있는 좋은 문명이 이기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제품 말고도, 어, 이 앱 프로그램 말고도, 어, 찾아보니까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거는 스타일에 맞는 거, 어, 챙겨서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게 스타일러, 어, 저한테는 좀 맞아서, 어, 이거 열 개 국어 뭐 충분하죠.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래서 이거 가지고 한번 써봐도, 어, 좋지 않느냐라는 이런 그 통역기, 실시간 통역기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어, 활용할 길이 있으면 활용해 보십사 하고, 어, 말씀드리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이번, 음, 컨셉은, 음, 이렇게 글로벌 통역기, 예, 실시간 통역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